오늘은 여름 내내 한 번 심어 놓으면 여름 내내 먹을 수 있는 미나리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은 시골이라 주위에 미나리가 많아요. 저 우리 집 밤나무 밑에 그 논인데 거기서 미나리를 좀 뜯어왔어요. 그러니까 서울에서는, 도시에서는 미나리 한 단을 사서 심으면 돼요. 뿌리가 조금만 있어도 미나리는 생명력이 강해서 잘 큽니다. 그러니까 미나리를 도시에서는 한 단을 사시면 그걸로 위에는 잘라 먹고 밑에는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. 이렇게 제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두 가지로 심는 거예요. 하나는 물로 흙 없이, 하나는 흙으로. 이게 두 가지를 해서 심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미나리는 물을 듬뿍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. 집안에서 간단하게 미나리를 여러 번 키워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페트병을 준비하세요. 페트병에다가 미나리를 한 단 정도는 페트병으로 충분히 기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기 반절 정도를 잘라주세요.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하도록 하세요. 뚜껑을 열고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는 원인은 미나리가 짧으면 이 밑으로 빠질 수가 있는데, 이중으로 하면 물은 먹을 수 있으면서 미나리가 쑥 안 빠지니까 이중으로 합니다.
아하!
미나리가 짧으면 여기를 더 잘라주면 됩니다. 물을 채워줍니다. 채워주고 이렇게 담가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일정한 길이로 이렇게 하는 게 길었을 때 베어 먹기가 좋아요.
이렇게 모아가지고 집어넣어요. 집어넣고 물이 안 잠겼으면 물을 더 부어줘야 됩니다. 오늘 미나리 키운 지 3일째 되는 날이에요. 쑥쑥 자라네요. 미나리 흙에 심은 지 오늘이 3일째 되는 날이에요. 요만큼 자랐습니다. 오늘 미나리 키운 지 4일째 되는 날입니다. 미나리가 굉장히 쑥쑥 자라네요. 오늘 미나리 키운 지 5일째 되는 날입니다. 많이 자랐죠? 오늘 흙에 미나리 키운 지 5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미나리 키운 지 6일째 되는 날이라 잘라서 요리 좀 해 먹으려고요. 오늘은 미나리를 잘라서 화분거하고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. 잘라서 먹으면 또 자라니까.